이상한 인터뷰.
안녕하세요. 리커버리 센터에서 크루들과 함께 생활하고 있는 주신희 코치입니다.
리커버리 센터가 어떤 곳인지 간단하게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네.
청년들의 회복을 지원하고 있고요.
예.
어, 대상자로서는 음, 자립준비 청년들, 좀 더 쉽게 아시는 보호종료 청년들, 그리고 은둔 청년들, 뭔가 사회적으로나 정서적으로 좀 아픔이 있어서 사회로 나가기가 힘든 친구들, 그래서 집 안에 있는 시간이 좀 오래된 친구들이 이곳에서 함께 생활하고, 음, 그리고 좀 활동하고 하면서 일상생활을 찾아가는 훈련을 하는 현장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네. 네. 예. 음. 음. 네. 리커버리 센터라고 보통 얘기를 많이 했었는데 요즘에 보니까 푸른고래 리커버리 센터 full name을 그렇게 쓰더라고요.
네. 네네네네. 네. 네.
푸른고래는 어떤 의미예요?
고래라는 동물이 공동체적인 동물인 거예요.
네네. 예. 어, 그래요?
그래서 한 어떠한 고래가 아프다.
예. 네.
고래는 중간중간에 나와서 공기를 마셔야 되잖아요.
음. 네네.
근데 그걸 이제 아프니까 할 수 없었을 때 그 주변에 공동체에 속한 고래들이 그 한 고래를 물 위로 올려준대요.
어, 네네. 어, 네.
저희도 한 사람이 이렇게 회복하는데 여러 사람들이 필요하다.
음, 음, 네.
그런데 그것이 공동체이다라고 생각을 해서 푸른고래 리커버리 센터라고 법인, 네.
음, 네. 되게 좋은 의미가 있네요.
그래서 법인이 되었습니다.
아, 예.
<laughs> 네.
그러면은 법인으로 이렇게 따로 분리되기 전에는 바오밥집에서 하, 하던 부- 일들인가요?
분리가 처음부터 좀 되었었는데 시작은 바오밥집에 온 청년으로 시작이 되기는 했어요.
네.
음, 그 바오밥집의 배식을 받으러 온 청년이 점점 많아지고, 그리고 좀 도움이 필요한 청년들이 생겨났을 때 이제 바오밥집과 청년 사역이 조금 분리가 되면서 리커버리 센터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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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은 리커버리 센터는 숙소에서 같은 같이 생활도 하는 거죠?
네, 작년까지는 네, 같이 생활하는 친구들이 이곳에서 프로그램을 같이 들었었고요.
네. 네.
올해부터는 좀 확장이 되어서 공동생활하는 친구들도 있고 프로그램만 들으러 오는 친구들도 있죠.
네. 네.
사실 뭐 공동생활로 많은 친구들을 받고 싶지만 여력이 되지 않으니까 좀 제한적이기도 하고, 그러니까 올해부터는 프로그램을 듣는 친구들도 생겨나고 있습니다.
네, 네. 예. 네. 네.
네.
어떤 프로그램들이 진행이 되는 건가요?
일단 루틴을 만드는 것이 좀 중요하다, 이런 얘기를 대표님이 하고 하시는데, 습관, 바른 습관을 기르는 거.
네. 네.
홍삼기에서 <laughs> 목사님께서 텐텐텐 중요하다, 우리가 습관을 기르기에는 시간이 필요하다 이런 것처럼 어, 저희 안에서도 일상생활의 습관을 좀 자, 좋은 습관들을 기르는 시간들을 저희가 제공을 하고, 그 시간들이 기본적인 이제 어, 프로그램이 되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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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예, 음, 음,
그리고 이제 좀 몸과 마음과 그리고 관계적인 것들을 어떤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들을 좀 찾아가고, 불편한 상황들은 저희도 피하게 되잖아요.
음, 네네,
피하지 않고 그러면 어떻게 이걸 잘 해결하면서 관계를 잘 유지할 수 있을 것인가, 이런 것들을 이 안에서 훈련을 하고 있고, 그리고 정서적인 좀 마음이 많이 힘든 친구들이 많고 상황적으로는 많이 다르기는 하지만 좀 기본적으로는 좀 우울증이나 뭔가 대인 기피증이나 이런 것들을 좀 심하게 앓는 친구들이 많은 거예요.
네, 네, 네,
그래서 그렇다면 이 친구들이 자신의 내면을 좀 들여다보고 그러면서 주변 사람들을 좀 돌아볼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을 프로그램 안에 제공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좀 상담도 하고 있고, 예술 활동하면서 거기에서 자기를 표현하는 것들을 좀 하고, 그리고 같이 음식 해 먹으면서 음식하는 게 별거 아닌 것처럼 여겨지잖아요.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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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예, 음, 예, 네,
그냥 아, 뭔가 귀찮은 노동으로 여겨지는데 실제로 이 친구들이 같이 음식을 해 먹으면서 자기가 먹고 싶은 걸 피력하고, 조리법도 다 다른 거예요.
네, 네네, 예, 음, 네, 네네,
뭐 칼을 쓰는 것도 다르고 도구를 사용하는 것도 다르고 재료 손질하는 것도 다 다르고, 근데 거기에서 뭔가 마음이 상하기도 하고 이러는 것들을 전부 다 좀 겪으면서 친구들이 아, 이렇게 의견을 조율해 가는구나, 이런 시간들로도 좀 채워지는 것 같아요.
네네, 아, 네, 음, 음, 네.
그래서
며칠 전에 올라온 그 피자 만드는 영상 본 것 같아요.
아, <laughs> 네.
<laughs> 그 피자를 되게 이렇게 맛있어 보이는 걸 같이 만들고 계시더라고요.
네. 장난 아니야. 환상이야. 맛이 아주 좋았습니다.
<laughs>
<laughs> 처음엔 이 친구들이 피자를 만들기까지 어, 뭐 요즘에 시중에 잘 나와 있잖아요.
네, 그쵸. 예.
냉동 피자라든지 시켜 먹으면 사실 그것보다 훨씬 더 나은 맛일 것이다라고 생각하지만 실제로 아이들이 같이 있을 때 해보고 싶은 것들이 있었다, 이런 이야기들을 하더라고요.
네, 네네,
그래서 같이 만드는 좀 즐거움 안에서 그걸 같이 만들고 또 먹는 즐거움을 같이 나누고 하면서 좀 뭔가 성취감도 느끼고 즐거움도 느끼고 하는 것 같아요.
네, 음, 음, 예. 아까 뭐 루틴 좋은 습관 이런 거 얘기하셨는데 그냥 기본적으로 간단하게 생각을 해보면 뭐 아침에 일찍 일어나기, 일찍 자기, 그리고 뭐 뭐 밥 거르지 않고 잘 먹기 정도 생각나는데 그 외에 구체적으로 뭐 만드는 습관들이 또 있을까요?
네네. 네. 네. 네네네. 네. 네. 그게 가장 기본이긴 한데요. <laughs> 꼭 일찍 일어난다기보다 우리 청년들이 어, 고립생활을 좀 오래 했기 때문에 낮밤이 바뀌어 있는 친구들이 되게 많은 거예요.
네, 네, 네네, 아, 네,
그리고 어, 뭔가 대인기피증이 있어서 문 밖을 나가는 것이 되게 공포스러운 친구들이 많았어서 어, 아침에 일어나서 낮 시간을 활동하고 그리고 햇빛을 쬐고 하는 것들이 우리의 정서에 얼마나 좀 도움이 되는지 이런 것들을 몸소 좀 느끼게 하고 있고,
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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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떻게 같이 나가서 시간을 보내주는 건가요? 어떻게 그런 것들은 훈련이 되나요?
센터로 아이들이 이- 일어나서 열 시까지 <laughs> 출근처럼 네, 약속을 하, 네네.
예. 아, 일단 약속을 예, 나와라 하면 나오게 되니까.
네네. 그래서 일단은 정해주죠.
네, 예,
정해주고 그 시간에 와서 같이 산책하고 그리고 아침에 내 마음에 드는 감정들과 생각들을 좀 같이 나누는 시간들도 가지고 그리고 같이 음식하는 시간들, 그래서 새끼밥을 같이 해 먹고요.
네, 네, 예, 네네,
그리고 낮 시간에는 이제 미술 프로그램을 한다든지 상담 프로그램을 한다든지 그런 프로그램들을 진행을 하고 있죠.
예. 음, 그럼 뭐 미술 프로그램들 같은 거, 예술 활동 같은 거 하면 재미있게들 잘 하시나요?
아니, 아니요.
<laughs>
<laughs> 어, 처음부터 재밌지는 않고요.
예,
제일 처음에 친구들이 하는 걸 봤을 때 뭔가 스케치북에 점 하나 찍는 거를 못한 친구들도 있더라고요.
네, 음, 네, 어, 아, 그래요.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뭔가 표현을 하는 것, 내가 내 표현을 하는 것 자체가 좀 어렵기도 하고, 어, 이게 무슨 도움이 되지?
음, 음,
라는 생각을 하는 친구들도 있지만 저희가 옆에서 지켜봤을 때는 굉장히 많이 성장하고 자신의 삶을 좀 주체적으로 살아가려고 좀 힘을 내는 모습들이 보여지거든요.
음, 네, 음, 네,
근데, 근데 본인들은 좀 그렇게 생각하지 않, 않는 부분들은 있는 것 같아요.
음. 시간이 오래 걸리는 작업이군요.
음, 그렇죠.
네. 그러니까 그전에는, 네,
네. 보육원 내에서 그런 단체로 시설에서 같이 생활을 하던 친구들이 이제 성인이 되면서 시설을 나오게 되고, 어, 거기에서 이제 자립의 준비가 되지 않고 성인이 되었다는 이유로 자립을 할 수밖에 없는 친구들인 거죠.
예, 네, 네네, 예, 네네. 그쵸, 그쵸.
어, 그 친구들, 그런 친구들과 그리고 은둔형 외톨이라고 이야기하지만 저희는 이제 은둔청년으로 이야기하, 네.
어, 네. 어떤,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이게 은둔형 외톨이라고 하는 것이 너무 좀 네네네네네네.
부정적으로 들리기도 하고요.
그러, 그러기도 하고 시에서 그렇게 쓰시는 것 같아요.
아, 네.
<laughs> 네.
그래서 은둔 청년이라고 하면 그분들이 은둔하게 된 이유는 뭐 우울증 같은 것들 때문에 아니면 대인기피?
은둔 청년이라고. 네, 저희가 꼭 그런, 꼭 그런 것만은 아니고 저희가 봐온 청년들 중에서는 되게 어린 시절부터 영향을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네. 네. 음, 네.
뭐 가정에서의 보호가 제대로 되지 않은 경우도 많고 강압적인 분위기와 지지받지 못하고 뭔가 성공해야 되고 부모님의 그 기대치에 그만큼 기대를 좀 채워야 되고 막 이런 것들이 좀 쌓이면서 이 친구들이 좀 좌절하게 되고 스스로 기준을 세우는 것이 아니라 주변 환경에 의해서 기준을 세우게 되니까 그 기대에 미치지 못하잖아요.
네. 음, 예. 네네. 네.
저희는 사실 <laughs> 누군가, 누군가의 기대에 당연히 미치지 못하는 삶을 살게 되는데 그것이 부모이고 거기에 실망감을 계속 안겨주고 그러면서 좀 좌절하게 되는 경우들이 좀 많은 것 같고요.
네네. 예. 음, 네.
또는 학교에서의 따돌림이라든지 폭력이라든지 이런 걸로 인해서 이제 학교를 다닐 수 없고 결국에는 어, 중간에 포기를 한 친구들이 결국 사람이 두려워져서 문 밖에 나갔을 때 내가 누군가를 기분을 상하게 했을 때 그 사람이 나에게 이전처럼 폭력적으로 나를 대하지 않을까?
네. 네. 네네. 네네.
이런 것들, 그런 친구들이 이제 어린 시절에는 있었고 이제 성인이 되면서는 본인들이 삶을 선택하고 계획해 나가야 되잖아요.
네. 네.
근데 계획하는 것이 쉬운 일은 아니고 당연히 저도 <laughs> 쉬운 일은 아니지만 음, 그 기회가 정말 없었던 것 같아요.
네. 네.
음, 그냥 제가 봤을 때는 최근에 온 친구들은 정말 기회가 없어서 자기 삶을 어떻게 책임져야 되는지 좀 배우지 못하고 그냥 세상은 이런 곳이야 라고 하면서 그냥 견딜 수밖에 없고 억지로 그 삶을 살아내야 하는 친구들인 거예요.
네. 음, 음, 음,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살고는 있지만 어, 그 삶조차도 지지받지 못하고 뭔가 응원해주는 주변에 사람들이 없는 것들이 너무 많이 발견이 되고 혼자서 막 전전긍긍 하면서 당연히 자신감이 떨어지잖아요.
음, 네. 네네. 음, 음,
그래서 세상에 나갈 수 있는 자신감도 떨어지고 사람을 만나고 싶은 마음도 점점 없어지고 마음이 움츠러들고 했을 때 누군가에게 이런 이야기를 할 수 있는 주변 사람들이 없기도 하고 그러면서 점점 점점 더 움츠러들어서 몸 밖을 나가기 힘든 친구들이 생기고 그러면서 뭔가 대인기피증이라든지 우울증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더 깊어지는 상황이었던 것 같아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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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네. 아, 그럼 리커버리 센터는 그런 분들을 공동체로 묶어주면서 약간 정서적인 지지를 통해서 약간 회복을 시켜주고 그리고 뭐 필요한 정보도 제공해주고 그러면서 같이 공동생활을 하는 거네요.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저희에게는 되게 좋은 교재가 있잖아요. 풍삼기라는 <laughs> 되게 좋은 교재가 있어서 거기에서 하나님과의 관계와 내 이웃과의 관계, 그리고 나 자신과의 관계와 또 세상과의 관계들을 계속 가르쳐 주시잖아요.
네. 네. 음. 네네.
또 우리가 너무나 힘들어도 사실 좀 가르친 대로 잘 살지는 못하지만 그럼에도 아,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는구나라는 것들을 어렴풋이나마 알게 되는데 이 친구들은 그런 것조차 없으니까 저희가 그걸 기본으로 해서 너가 너 자신과의 관계는 어떠니, 뭐 세상과의 관계는 어떠니, 이런 것들을 꼭 하나님을 믿고 믿지 않고를 떠나서 좀 자신을 들여다 볼 수 있는 좀 도구로 계속 저희가 사용하고 있어요.
어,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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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군요. 그러면 그 리커버리 센터에서 뭐 다양한 활동할 것 같은데, 코치님은 주로 어떤 일 담당해서 하세요?
네. 저는 아이들이 프로그램을 잘 들을 수 있도록 어, 옆에서 지지하고 <laughs> 격려하고 응원하는 역할들을 하고 있고요.
네, 네,
어, 좀 어, 아이들이 뭔가 음, 정서적으로 힘들다, 그리고 뭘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다라고 했을 때 뭐 조언해주는 몇 걸음 앞서가는 그냥 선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음, 네. 아이들하고 연락을 많이 하시겠네요.
저희요?
네.
네, 아, 네.
좀 주로 연락하고 지내는 친구들이 몇 명 정도 되세요?
일단 프로그램 보는 친구들은 다 연락을 하고 있고,
네. 그럼 뭐 단톡방 같은 걸 통해서 연락하나요? 아니면?
네네네. 단톡방을, 일단은 기본적으로는 단, 단톡방을 열어두고요.
예.
근데 거기에서 말을 못하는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저희한테 이제 개인적으로 연락이 오고, 그 연락을 하는 것도 어느 정도 관계가 형성이 돼야지 연락을 할 수 있잖아요.
네. 음, 음, 네.
이천이십이 년 시작하고 프로그램이 시작되면서 아직은 서먹서먹해서 저와 관계가 서먹서먹해서 조금씩 연락은 잘 하고는 있지는 않지만, 뭐 기존에 작년까지 있던 친구들 같은 경우는 뭐 좀 수시로 뭐 하세요?
네. 음, 네. 네.
하고 연락이 오는 것 같아요.
아, 네.
네.
그러면 꽤 많은 분들을 챙기겠네요.
그걸 저, 제가 혼자 다 하는 건 아니고 또 이제 다른 코치님들이 계시니까 그 인원을 다 나눠서 진행을 하고 있- 네네.
네. 예. 아, 그렇군요. 사실 목자도 가, 그 가정교회 안에 인원들하고도 소통하는데도 뭐 말해야 될 것들이 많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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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래서 <laughs> 저희 프로그램을 하는데 교회에서 많은 분들이 나의 재능이 이런 것이다, 여기에서 함께하면 좋겠다라고 어, 함께해 주신 분들이 프로그램 하고 있거든요.
네. 네. 음.
그래서 거기에서 이제 뭐 상담도 그렇고 어, 미술 프로그램도 그렇고 이제 같이 해주시는데 그분들에게 역할을 좀 나눠드렸습니다.
아, 네. 음. 음. 네. 아, 그렇군요.
<laughs> 네.
그럼 그분들이 자원봉사 차원에서 프로그램들 이제 진행도 해주시고, 자, 그 재능봉사도 해주시고, 그러면서 이제 연락도 좀 해주시고.
네. 연락을 따로 막 긴밀하게 해주시는 거는 사실 저희가 어, 요청 드리기까지가 조금 <laughs> 걸리고, 네.
네네. 아, 예, 예.
그런 정도는 아니고 어쨌든 프로그램 안에 있을 때 아이들이 좀 의욕이 뭔가 떨어지거나 많은 고민들이 있거나 했을 때는 즉각 즉각 좀 그 시간에 이야기할 수 있도록 강사님들과 소통할 수 있도록 외부에 이런 프로그램들이 많잖아요.
네네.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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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 네,
청년 단체 프로그램들이 많은데 확실히 저희 안에서는 이렇게 교회를 중심으로 모였으니까 그분들의 <laughs> 사명감 같은 게 있는 것 같아요.
네,
뭐, 뭐, 이 한 생명을 위해서 내가 어떻게 해야 할까를 고민을 스스로 많이 해주셔가지고 저희가 너무 감사하게도 어, 그 친구들과 소통하고 하는데 좀 많이 도움을 받고 있죠.
네, 네네, 예. 네, 그렇 그러면 다른 분들도 이렇게 뭐 재능이 좀 있으시면 리커버리 센터와 연계돼서 그런 재능 봉사들을 좀 해주실 수 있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겠네요.
네. 오시면 좋습니다.
<laughs> 네.
<laughs>
그게 이제 쉽지는 않은 얘기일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얘기를 들어보니까 그냥 단순히 내가 재능이 있다고만 해서 가르칠 수 있는 건 아니고 약간 친구들을 좀 세심하게 살펴야 되는 것들도 있을 것 같고.
네. 음. 네. 그- 그래도 오십시오.
네.
<laughs> 네.
도움은 좀 많이 필요한 상태인가요?
음. 네. 그, 어쨌든 어, 프로그램을 하면 강사님으로 오시게 되시는 거잖아요.
네네.
그렇게 되면 아이들하고 정해진 시간을 만날 수 있으니까
네. 아이들이라고 얘기하셨는데 주로 이, 청년들이 이제 이십 대 초반에서 한 삼십 정도 생각하면 되는 건가요?
청년들이에요. <laughs> 네네. 삼십 대 중후반까지 있긴 한데 <laughs> 저한테는 아이들이라고 제가 네, 저보다 어리니까 아이들이라고 하는데 이 친구들이 세상에 대한 두려움이 되게 많잖아요.
그러시군요. 네. 네.
그래서 밖으로 나가서 사람들하고 대화하고 소통을 너무 하고 싶지만 이게 이들이 느끼기에는 좀 안전하지 않고 뭔가 두려운 거예요.
음, 네. 아, 예.
어, 항상 너무 좀 두렵고 하니까 도전을 했다가 다시 집으로 들어와서 더 깊이 은둔하고 또 실패의 경험을 안고 실망하고 어, 뭐 이러는 경우들이 많이 생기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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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그래서 그냥 저희가 어떠한 프로그램처럼 꼭 어떠한 프로그램이라기보다 사람들과 교류할 수 있는 그런 장을 열어주면 그 안에서는, 이 공간 안에서는 이 친구들이 그래도 좀 안전한 사람이라는 인식이 있으니까 조금 마음을 더 열고 대화를 할 수 있는 좀 경험들을 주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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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음.
제가 작년 한 시월인가 그쯤에 여기 리커버리 센터에 처음 왔어요. 그때 현일 목자님이 오셔갖고 뭐 여긴 열린 공간이니까 얼마든지 자주 와주시고 또 뭐 활용하고 그래서 저도 자주 들리겠습니다만 했는데 그 이후로 오늘 처음 오는 거거든요.
아, 네네. 네. 네네. 네네. 네. 네. <laughs> 네네.
그 이후로 뭐 잘 오거나 뭐 올 생각을 못 했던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사실 뭐 뭘 할 수 있지? 잘 모르니까 뭔가 이렇게 봉사자나 관심 있으신 분들이 뭐 참여할 수 있는 것들도 있을까요?
네네네. 네. 네. 어, 그냥 함께 해주시면 <laughs> 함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네네. 어, 그럼 함께 할 수 있는 어떤 시간들이나 프로그램도 있는 거예요?
네네. 어, 그냥 연락 주십시오.
아,
그래서 같이 논의하면 좋을 것 같아요.
아, 그쵸.
제가 생각했을 때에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프로그램들과 청년들이 직접적으로 좀, 아, 이게 도움이 됐다라는 또 이런 것들이 좀 다르잖아요.
음, 음, 그쵸.
그래서 그 친구들과 같이 이야기를 처음에는 이야기하는 시간들로만으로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네,
그래서 다양한 삶들을 이야기해 주는 역할만 해주셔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음,
특히 뭐 나는 이래서 힘들었다, 이래서 <laughs> 좌절했다 이런 얘기는 너무 반가운 이야기인 것 같아요.
네, 음,
<laughs> 나 혼자만 힘든 게 아니구나라는 생각들이 좀 들기도 들고, 음, 이런 것도 해볼까라는 생각들이 좀 들기도 드는 것 같아요.
아, 네, 음, 어. 그럼 어떻게 접점을 만들지는 모르겠지만 만약에 자연스럽게 앉아서 같이 얘기하는 자리가 생길 수 있다면 그냥 같이 대화를 하는 것만으로도 좀 좋을 수도 있, 겠다 이런 거네요.
네. 네네네네네. 네.
저희도 사실 가교에 엔아이씨 하는 창건 강사님이 있어갖고 엔아이씨 쪽도 비슷한 고민들을 하거든요.
네네. 네네네네.
근데 뭐 참여할 수 있는 열린 모임이 있거나 뭐 그런 것들이 있는 건 아닌데 어쨌든 뭔가 이제 접점을 만들려면 그것도 이제 소통하면서 같이 아이디어를 모아보고 같이 좀 뭔가를 뭐 한번 모색해 봐야 되는, 그렇게 하면 또 좋은 게 있을 수도 있겠네요.
네네. 음. 네네. 네. 네네네네. 네. 아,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 친구들이 다양한 사람들을 만날 수 있는 기회들을 좀 제공하고, 음, 리커버리 센터를 기점으로 해서 좀 안전한 공간에서 안전한 시도들을 많이 해볼 수 있으면 좋겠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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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게 인간관계든지 일단 일 차적으로는 관계가 되겠죠.
네,
음, 그래서 좀 건강한 관계들을 만들어가는 곳으로 잘 사용되면 좋겠다.
음, 음, 음,
이런 생각들이 있죠.
음,
그래서 친구들이 그냥 사람에 대해서 그냥 기본적으로 두려움이 있고, 사람에 대해서 뭐 뭔가 눈치 보고 뭔가 이 사람들이 나를 해하지 않을까, 싫어하지 않을까 이런 것들이 사실은 굉장히 많거든요.
네, 네, 음, 네, 아,
그랬을 때 상대에게 잘 보이고 싶어서 어떠한 말과 행동들을 하는 경우들이 많은 거예요.
네,
근데 그렇지 않아도 된다.
네, 음, 네,
나의 감정에 대해서 솔직하게 이야기하고 그것들에 대해서 뭐 좋다 싫다에 대한 이야기들을 어, 좀 배려하면서 알려줄 수 있는 그런 공간이면 좋겠다.
음, 음, 아, 음.
그
이렇게 솔직하게 얘기하면서 다 그게 좀 수용되어지고 그런 경험들을 좀 많이 했으면 좋겠다.
네네네네네네. 모든 게 수용되지 않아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예.
<laughs> 네.
네.
어, 매년 오는 친구들이 다 같은 친구들이 아니고 사실은 사람이 다 다르잖아요.
네.
각자 어, 가지고 있는 역사가 다르고 가지고 있는 생각과 환경이 다 다른데, 그러니까 저희는 매번 뭔가 아, 이런 애들도 있구나 막 이렇게 해서 매번 배워가는 거예요.
음, 네.
그래서 어, 이 친구들에게도 어떻게 보면 저희가 뭐 열 명, 스무 명을 만났을 때 스무 가지 사례를 <laughs> 보는 것처럼 이 친구들에게도 그런 기회들이 좀 제공이 돼야 되고, 그래 어쨌든 기회가 주어져야 되고, 그 안에서 좀 용납받는 시간들이 좀 충분히 있, 있으면 좋겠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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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네.
그랬을 때 본인이 본인을 지킬 수 있는 좀 힘을 키우기를 원하는 거죠. 음, 네.
네. 그렇군요. 그럼 이, 그 이상한 외출 관련해서 조금 질문을 드려볼게요.
네.
그날 이제 저희 교회에서 삼 주년 예배 드리고 리커버리 센터를 신청한 가교들은 여기를 방문하게 될 텐데 어떤 시간을 보내게 될까요?
네. 음.
그냥 와서 둘러보는 정도?
어, 목자님들이 아, 친절하게 안내를 해주실 건데요.
예. <laughs> 네.
아마 대상자에 대한 소개들과 이곳이 어, 뭐, 뭘 하는 곳인지 알려주시고 그 이런 이야기들을 전반적으로 해주실 것 같아요.
예. 음. 음. 네. 아마 목자님들이 안내를 해주실 것이다. 조금 얘기를 해주시지 않을까?
네. 아니, 얘기해 주실 겁니다. 네, 목자님들이.
네네. 아, 항상 뭐 만나면 얘기해 주시는 분들이니까.
네네네네.
외출 포인트마다 그 각자 필요한 뭐 물품 선물 리스트 같은 것들을 써주셨어요.
네. 네네. 네네네.
근데 이제 리커버리 센터는 공동으로 사용할 수 있는 물건들, 그리고 뭐 식자재 이런 거 얘기해 주셨는데 그런 거는 어떤 거라고 생각하면 될까요?
네. 네네. 네. 네네.
그냥 예.
저 쌀, 쌀 좀 보내주세요.
아, 쌀이 많이 필요한가요?
<laughs> 네. 저희가 여기에서 이 친구들이 다 같이 점심, 저녁을 다 해 먹잖아요.
네. 네네.
그리고 공동생활을 하는 게 그냥 하루 이틀 하는 게 아니고 일 년 동안 지속이 되는 거여서 어, 매 끼니 이제 밥을 해 먹고 그리고 반찬을 해 먹고 집에서는 밑반찬 해놓고 마른 반찬 해놓고 꺼내 먹잖아요.
네네. 네. 네. 예. 예. 네네.
또 이 친구들은 매일 메뉴를 새롭게 짜서 그 반찬들을 해 먹는데 최근에 쌀이 한번 떨어졌어요.
예. 예.
<laughs> 그래서 급하게 쌀을 주문하고 이러면서 야, 우리에게 쌀이 떨어지다니 라는 생각들을 좀 하긴 했거든요.
네. 어. 예.
그래서, 그래서 그리고 결국에 이 친구들의 개인적으로 필요한 것들은 다들 성인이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본인들이 선물을 받고 하는 것보다 함께 나누는 즐거움들을 이 안에서 더 누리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그렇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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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
먹고 마시는 것이 예배라고 <laughs> 저희가 계속 배웠기 때문에 가장 이, 기본적으로 먹고 마시는 것들에서 주어지는 되게 은혜들이 있잖아요.
예. 네. 예.
이 은혜들을 이 친구들이 누렸으면 좋겠고 그 은혜 안에 어, 교회의 그 마음이 전달되면 좋겠다 이런 생각들이 있어요.
음. 네. 음. 음. 아, 그렇군요. 네.
네, 그래서 쌀과 <laughs> 식자재를 <laughs> 요청드립니다. 라고.
네네. 그러면은 음, 마지막으로 이제 뭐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하고 싶으신 말씀 있으면 조금 나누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네. 어, 성인인 듯 하지만 성인이 아닌 듯한 취급을 받으면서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는 청년들한테 좀 관심을 많이 가져주시면 좋겠고, 그리고 어, 꼭 마음이 약하고 뭔가 의지가 약하고 그래서 은둔을 하거나 고립이 되거나 하는 것이 아니라 주변에 건강한 음, 공동체가 없었던 것들을 너무나 보면서 하늘 가족들이 다 좀 건강한 공동체로, 청년들의 건강한 공동체를 경험할 수 있는 존재로 좀 서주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네, 고맙습니다.